근데 진짜 중요한 거는 옛날에는 어, 며느리한테도 잘 안 준다고 그랬어. 죽을 때 돼야지 며느리한테 넘겨준다는 얘기를 해요.
오.
그 정도로 예전에는 어, 전대를 차고 다니듯이 허리춤을 차고 다니듯이 차고 다녔댔어요. 되게 궁금하죠.
네, 약간 이거 허리에 이 찰 정도면 그래도 좀 조그마한 거일 건데 무겁다고요?
아니요, 무겁죠. 안녕하세요. 서원입니다.
그 이제 사람이 이렇게 돈이 저도 조금 그런 편이거든요. 돈을 잘 못 모아요.
음.
근데 돈이 좀 모이고 고이고 재물을 좀 상승시킬 수 있고 이런 것들을 방법이 좀 있을까요?
근데 진짜 단조로운 곳에 있는데 그런 거를 무심코 그냥 처박아 두거나 무심코 아무 생각들을 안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네. 어,
굉장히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야. 우리가 뭐 그런 말은 많이 하잖아요. 어, 뭐 현관문은 깨끗이 해야 된다. 신발장은 더러우면 안 되고 냄새 나면 안 되고 뭐, 어, 문은 깨끗이 닦아야 되고 막 이런 말 굉장히 많이 하실 거예요.
맞아요.
근데 거기서 진짜 중요한 부분들을 굉장히 많이 놓치셔요. 근데 진짜 중요한 거는 옛날에는 어, 며느리한테도 잘 안 준다고 그랬어. 죽을 때 돼야지 며느리한테 넘겨준다는 얘기를 해요.
오.
그 정도로 예전에는 어, 전대를 차고 다니듯이 허리춤을 차고 다니듯이 차고 다녔댔어요. 되게 궁금하죠.
네, 약간 이거 허리에 이 찰 정도면 그래도 좀 조그마한 거일 건데 무겁다고요?
아니요, 무겁죠. 우리가 말하는 이제 곡간열쇠라 그래.
음,
곡간열쇠가 가볍지는 않지, 무겁잖아요.
음, 그쵸.
음, 근데 요즘은 사실 이제 뭐 열쇠를 많이 사용을 안 하시죠.
맞아요.
어, 열쇠를 많이 사용 안 하시고 전자키를 많이 사용을 하실 거예요.
음,
전자키도 굉장히 중요하죠, 사실은. 내가 들어오는 이 키를 가지고 그냥 지저분하게 손 계속 묻어 있는 거 그냥 놔두면은 그 운기 별로 없어요.
음,
깨끗이 닦으시고 뭐 예를 들어서 일주일에 한 번씩은 잘 닦으셔야 돼요. 왜? 열쇠기 때문에.
음.
그리고 요즘 아파트에 보면 방 안에 키, 뭐 화장실 키, 뭐 어디 키 많이 다 있을 거예요. 근데 그거를 아무데 처박아 두실 거야. 많이 처박아 두는 게 신발장 서랍 아닐까요?
<laughs>
잊어버릴까 봐 거기 많이 놔두세요.
네.
근데 그 잘못된 겁니다.
음,
신발장 서랍 안에 처박아 두는 거는, 신발장은 좋은 기운이 도는 곳이 아니잖아요, 사실은.
음,
내가 신고 벗고 하면서 오만 가지의 기운을 다 밟고 들어오는 건데, 어, 거기다가 열쇠를 놔둔다는 거는 금고키를 거기다 두는 거랑 똑같아요.
그쵸. 음,
그래서 열쇠는 따로 어, 깨끗한 주머니에 보관을 하시거나 상자에 보관을 하셔가지고 약간 북쪽이나 아니면은 서북방향, 서쪽 이런 데다 잘 보관을 해 두시는 게 좋으세요.
음,
그래서 항상 차고 다니셨는데 저희 할머니도 차고 다녔어요, 그런 거는.
남자분들도 차키나 이런 거 굉장히 많이 보관을 잘 하시잖아요. 허리춤에 차고 다니셨죠? 예, 소중하니까 거기 차고 다니셨을 거야 아마.
그쵸, 그쵸. 음,
근데 요즘은 이제 그 정도로 뭐, 어, 키가 막 그렇게 하고 다 전자키잖아.
맞아요.
근데 보관을 잘 해서 갖고 다니시는 게 좋으시고요. 어, 뭐 차키든 아니면 집안에 있는 열쇠의 부분이든 어, 이런 거는 잘 보관해 주시는 게 운기를, 돈을 또 하나는 모아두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음,
우리가 예전에는 이러잖아요. 왜 열쇠 세 개 있는 집안에 뭐, 어, 시집보내 이런 식으로 열쇠가 굉장히 소중하게 많이 됐댔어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열쇠가 천덕꾸러기가 됐어.
음,
음, 귀찮은 존재가 됐다는 얘기죠. 그냥 아무 데 처박아 둔다는 거지.
맞아요.
근데 열쇠는 굉장히 소중하게 느끼셔야 됩니다.
음,
어, 그리고 내가 어디에 이제 방문 열쇠나 이런 것도 소중히, 방 안은 내가 잠자는 곳이고 또 하나는 금고를 보관하는 곳이잖아요.
음,
그런 열쇠를 함부로 둔다는 거는 신발장에 처박아 두면은 그 무슨 운기가 있겠어.
음,
막말해서 운기 가져가세요. 내 곳간문 열어둔 거랑 똑같잖아.
어,
그렇게 하지 마시고 하얀 상자나 이런 데 보관하시는 거 좋고요. 노란 상자에 보관하시는 것도 좋으세요.
음,
그래서 보관해서 어, 서쪽이나 서북 방향, 북쪽 방향에 두시면은 금기가 열쇠나 자고로 돈이랑 똑같습니다.
음,
음, 거기 보관을 하셔야지만 운기가 좋아지시고 신발장 안에서 빼십시오, 제발.
음.
음, 그렇게 하시면 운기 없어져요. 근데 열쇠 보관만 잘하셔도 운기 많이 올라갑니다. 감사합니다.